네, 저희 감독님부터 우리 오늘 관객분들과 함께 하는 자리에서 소감이랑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출 유인식입니다. 감사해요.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그 우영우 찐팬들이시죠? 저희 우영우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제일 큰 공헌은 이 특별한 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저기 팬들 여러분들 위해서 우리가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만든 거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그것 자체가 엄청 기적 같은 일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기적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진짜 정말 울컥하지 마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작가님 이렇게 주시면 아니 감동이 네. 네. 알겠어요. 생각지도 못하게 훅, 네, 들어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우영우 역할을 맡았던 박은빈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례적으로 6월 29일이 저희 첫 방송이었죠? 아시죠, 여러분? 6월 29일에 저희 기자분들과 하는 제작 발표회를 이렇게 영화관에서 기자분들을 모시고 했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떨렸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랑하고 있는, 모두가 사랑하는 우영우를 이렇게 세상에 내보냈을 때 과연 많은 분들도 사랑해 주실까. 네네, 그랬는데 참 두 달 동안 네, 방송하면서 네. <laughs> 작가님 때문이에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진심으로 감사한 나날 보냈고요. 이렇게 우영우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과 또 우리 드라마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과 마지막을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래도록 오늘 방송을 마무리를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부디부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오랫동안 기억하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이준호 역할을 맡은 강태오라고 합니다. 고마워요. 네, 오늘 이렇게 마지막 회를 이런 단관 이벤트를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저도 기분 좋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 드라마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런 자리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다 준비하고 있어, 알겠지? 다 준비하고 있어야 돼. 점점 부담될 거야. 저희가 거의 8개월 가까이 이제 촬영을 하고 이제 방송은 이렇게 8주라는 시간을 통해서 인사드렸는데, 제 올해 중에 가장 짧은 체감이 금방 흘러가는 것이 느껴지는 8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너무 기쁘지만 또 지금 너무너무 아쉽고, 비록 오늘 마지막 방송을 하지만 다음에 또 가끔 힘드시거나 그런 힐링이 필요하실 때 다시금 꺼내볼 수 있는 저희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방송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전국 각지에서 아들, 딸들이 왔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정명석 역할을 맡은 자양 강기영입니다. 자양 강기영 준비해 주셨어요. 정말 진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를 출연하게 돼서 이렇게 꿈 같은 일이 있나 싶고요. 정말 요즘에 구름 위를 걷는 기분입니다. 다들 그래. <laughs> 네. 아, 정말 너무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감사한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영우로서 이제 여러분들을 못 볼 생각을 하니까 섭섭한데요. 정말 섭섭하네요. 안 들렸대요. 한 번 더. 여러분들을 못 볼 생각을 하니까
섭섭한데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은 저한테 그냥 보통 관객들이 아니니까요. 오늘 방송 재밌게 봐주시고요. 우영우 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봄날의 햇살 최수연 역을 맡은 하윤경입니다. 아이고, 아, 어머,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생각지도 못하게 저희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솔직히 너무 놀랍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laughs> 드라마로 막방을 본다는 것도 참 신기한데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분들 눈앞에서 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한테는 정말 이렇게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이 저한테 봄날의 햇살이고요. 이렇게 <laughs> 네, <laughs> 마지막 함께 해주셔서 좀 보지 마세요. <laughs> 이런 진지한 모습을 잘 안 봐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지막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 나날에 봄날 햇살 같은 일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동그라미 역을 맡은 주현영입니다. <laughs> 감사해요. 진짜, 저한테는 이 우영우가 너무 봄날의 햇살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좋은 언니 오빠들 <laughs> 만나서, 작가님과 감독님 만나서 이런 좋은 작품을 <laughs> 하게 된 게 저는 너무 저한테 봄날의 햇살이자 행운이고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 <laughs> 아니요, 저 진짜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laughs> 오늘 네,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같이 재미있게 봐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여기 계신 분들이 저에게 많은 비난을 하셨겠죠? 예. 예, 그동안 너무 좋은 관심으로 전 너무 즐기고 있습니다. 예. 예, 너무 좋네요. 아, 다시 들어가려고 너무 관종 같아가지고 예, 부담스럽네요. 저는 사실 이렇게 권모술수라는 어떤 별명이, 인사를 안 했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한 변호사의 우영우에서 권모술수 권민호 역할을 맡은 주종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런 권모술수라는 별명 자체가 제가 이렇게 이 모든 배우가 이렇게 배우 생활을 하면서 이런 별명을 얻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선물같이 다가왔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고요. 저는 사실 이 작품이 저에게 너무 기적의 행운 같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되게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마지막 화 재밌게 즐겨주시고, <laughs> 권민호 오늘은 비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저희 모두 재밌게 16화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소중한 시간 오래오래 기억하시라고 단체 사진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